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세인트세이야 각성이라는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릴 적에 비디오나 그런 애니메이션으로 많이 봤던 내용인데요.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또 세인트세이야 관련해서 게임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 또 다른 시리즈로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세인트세이야 각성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이렇게 게임이 출시가 됐습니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해보세요.
아, 이게 턴제 게임인 것 같아요.
공격 타겟을 선택해보세요.
공격해봅시다. 페가수스 성이죠? 얘 같은 경우는 주인공이. 아, 황금성이까지는 아니네. 초창기네요, 완전. 넘어가고요, 스킵. 좀 이렇게 애니메이션 보는 듯한 느낌도 많이 있네요. 일반 소환권은 C등급에서 A등급, 고급 소환은 B에서 S등급, AR 소환도 있네. 고급 소환 눌러봅시다.
광활한 뒤에는 성좌를 지키고 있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별자리를 보여주네, 이런 식으로. 뭐가 나올지. 유니콘 자부 A등급이네. 나쁜 거 아닌 거 아니에요? 은하전쟁 토너먼트.
위치에서 진입하세요.
이게 스토리 모드네. 그래서 이 스토리 모드를 진행하면서 또 애니도 보여주면서 이런 건가 보다. 제1장 은하전쟁 토너먼트. 약간 3D 느낌이 나는데 얘랑 이제 싸우는 건가? 제 느낌에 뭐냐면은 이 오른쪽에 4칸이 있잖아요. 요거 2개라고 돼 있는데 요거 쓰면 저 2개가 사라질 것 같거든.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서 이제 선택하고 대장을 클릭하면은 와, 많이 들어가네. 자, 이제 또 누굴 선택하지? 또 누르고 얘를 마무리 적어봅시다. 와, 야, 니가 제일 세네. A등급이라 확실히 세네. 얘는 잘 알죠. 피닉스 동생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제 기억으로는 이 세인트세이야 비디오로 예전에 어릴 적 빌려봤을 때 시류랑 처음에 싸웠던 걸로 기억나요. 맞아. 여기서 공격하다가 다치면은 이 성의가 부셔졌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수리도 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야, 옛날 생각난다. 얘한테 해주고 너가 마무리해라. 유성권. 도 괜찮은데? 아, 이거 보고 싶다 계속. 근데 이걸 계속 보면 또 여러분들한테도 지루하니까 이거는 개인적으로 좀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아, 번외편도 있구나. 오, 둘, 넷, 6명이나 되네. 밀어서 참여시키고. 와우, 13레벨 되고 18렙 되면 오픈이 되는구나. 진행해 봅시다. 나중에 자동 없나 이거? 여기 자동 있네. 번외 스토리 1권 클리어 자동. 아, 턴제 게임이라는 게요, 높은 등급의 카드를 가지고 정해진 턴 안에서 얼마나 효율성 있게 하느냐에 따라서 게임이 좌지우지 되는데, 뭐 그런 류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또 캐릭 모으는 재미도 있고. 지금부터 이제 자동이 되나? 자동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나 봅시다. 솔직히 턴제에서 자동으로 하면 솔직히 재미가 없어요. 내가 어떤 스킬을 쓰냐에 따라서 많이 바뀌기 때문에. 근데 자동만큼 또 잘해놓은 턴제 시스템이 없거든. 아직 안 열렸네. 번외 스토리까지 다 끝내야 되나 보다, 1권을. 자, 빨리 마무리 해봅시다.
아, 별자리를 선택하는구나. 날짜가 있네. 이 별자리 같은 경우를 음력으로 따지시는 분이 있고 양력으로 따지시는 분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RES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자동이 열렸습니다. 자동 버튼을 누를게요. 와. <laughs> 야, 자동 끝내줍니다 진짜. 턴에 맞춰서 그냥 완전 최적화예요, 최적화. 이런 턴제 게임은 가장 중요한 게 애니메이션이랑 화려한 스킬 모션, 그리고 캐릭터의 생김새가 중요한 이유가 이런 자동 시스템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보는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지루하지 않게 캐릭터를 수집을 하고 게임을 진행해 간단 말이에요. 야, 가속 시스템도 있네. 빠르게 진행하는 거. 다음 거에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두 배로 해놓고 자동. 와, 너무 빠르다. 야, 정신없다. 야, 두 배로 해놓으니까. 와, 정신없어. 야, 어릴 적 보던 그 스토리대로 많이 진행이 되네. 와, 범위 공격 진짜 최고다. 야, 벌써 애들 막 죽을랑말랑 하죠. 이번 턴에 못 죽이면 질 것 같은데? 야, 깨긴 해주네. 10층까지 우선 있어요. 보여지는 거는. 한 번 소모할 때마다 6의 하트를 사용하는데 지금 150 하트가 있는데 한번 도전해 볼게요. 오, 깜짝이야. 생각보다 센데? 뭐야, 부셔져갖고 조그만 애들로 바뀌었어? 귀엽네. 마무리. 이런 보상 받는 건가 보다. 경험치. 그러네. 포션 조각을 받네. 이걸 경험치 업그레이드 좀 합시다. 7레벨. 아, 9렙까지 성장시켜, 10렙까지 성장시키자. 예, 10렙. 환생도 있네? 지금 현재 10레벨인데 20레벨까지 올리면은 환생이 되나보다. 10레벨로. 가능한가 지금으로? 20렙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 오케이. 세인트가 최고 레벨이 됐어요. 환생. 아, 또 계정이 10레벨이 돼야 되네. 아이, 짜증나네 이거. 게임상에서 턴제 게임으로도 충분히 인기를 끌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예전 스토리에 대한 추억을 갖고 있는 분들이 또 애니메이션을 보는 재미도 있고, 또 스테이지가 지루하지 않게 각 주인공만의 화려한 스킬 모션이라든지 또 내용을 보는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메인 스테이지도 있고 또 번외 스테이지가 있듯이 이런 걸 또 보고 가면서 클리어해 나가는 재미가 분명히 있는 게임이고요. 얘네 같은 경우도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현실적인 요소를 분명히 많이 넣어놨어요. 근데 이 부분 소소하게 진행하면서 좀 막히는 구간은 좀 노가다를 통해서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충분히 깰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런 종류의 게임이다 라고 어느 정도 설명은 된 것 같고요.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게임 한번 진행하시는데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게임 세인트세이야 각성이라는 게임입니다. 오늘 여기서 간략하게 줄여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양한 게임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